안녕하십니까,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. 오늘은 광신자가 사람을 망친다. 이 광자가 뭡니까? 미칠 광자입니다. 그래서 연예인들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지나쳐서 좋을 건 없다. 자기가 좋아하는 거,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거, 목숨을 바치는 거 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너무 지나쳐서는 화를 부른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케이스가 어떻습니까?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, 광적이고 광신자 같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 사람들이 나쁘다 좋다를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너무 지나쳐서는 안 좋다. 그래서 트럼프까지 망쳐놓기도 합니다. 어떻습니까? 대한민국에 문파가 있죠. 어, 친문이다 이렇게 뭐 하는 사람도 있고, 이런 사람들, 그 다음에 종교적인 것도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연예인들도 너무 지나쳐서는 망치기도 합니다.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사람을 갖다 너무 광적으로 좋아하다 보니까 꼭 미친 것 같다 이거죠. 미칠 광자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나쳐서는 절대로 안 된다. 그래서 진중권 씨는 뭐라고 말합니까? 트럼프 지지자들하고 문파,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을 같은 사람이라고 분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. 여러분들은 뭐든지 지나쳐서는 좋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좋아하는 거 한쪽으로 치우쳐 갖고 먹는 것도 편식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쪽만 좋아하고 한쪽만 이렇게 한, 한 가지만 음식을 갖다 하면 안 된다. 그래서 두루두루 볼 수 있는 혜안을 가져야 된다. 그렇게 봅니다. 어떤 사람은 저보고 뭐라고 합니까? 진보라고 그렇게 말하고 저보고 여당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반대쪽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 여러분들 본인들이야말로 한쪽만 쳐다보는 그런 시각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? 자기가 좋은 건 좋은 거죠. 굉장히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좋아하는 가수들 갖고도 싸우더라고요. 어 저는 뭐 이렇게 그 대중적으로 뭐 트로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가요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어 임영웅 씨 노래도 좋아하고 정동원 씨 노래를 들으면 하, 가냘프고 마음이 설레이고 슬프기도 하고 그러죠. 영탁 씨 노래를 들으면 즐겁기도 하고. 그래서 이찬원 씨 노래 들으면 뭔진 몰라도 또 즐거운 것 같고, 또 뭐 훌륭한 가수들이 너무 많죠. 그리고 최근에는 또 강문경 씨 노래도 그렇고, 저는 전체적으로 다 좋아해요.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부르는 노래에 따라서 어, 좋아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시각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보니까 어떤 분들은 어, 김호중 씨나 이런 거 막 또 싸워요, 서로가. 누구는 좋고 나쁘고, 또 나훈아가 잘해, 뭐 조용필이가 잘해 이래가면 물론 좋아하는 건 좋습니다. 그러나 한쪽만 너무 치우치는 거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이 생기죠. 미국에 어떻습니까? 몇백 년 역사 중에 난리가 난리가 났어, 난리가. 대한민국 올해 몇십 년 동안 역사 중에 난리가 났습니다. 어쨌든. 그리고 이게 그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광적으로 좋아하는 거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뭐 제 생각이 그래요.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일본말도 했다, 영어도 했다, 뭐 중국말도 했다. 또 뭐 정확하게 잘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. 한국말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다양하게 살아보는 것도 좋고 어, 너무 이렇게 편협되지 않고 두루두루 생각할 수 있는 게 좋지 않나 이렇습니다. 또 하나는 어떻습니까? 학자도 그래. 자기가 좋아하는 교수 과목만 열심히 공부하면 어떻게 됩니까? 다른 점수가 낙제점이나 에프가 나오겠죠. 그래서 뭡니까? 두루두루 좋아할 수 있는 이런 게 좋다고 봅니다. 음식만 그런 게 아니에요. 편식하지 말고 이거저거 다 먹으라고 하듯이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고 다 하라고 하듯이 여러분들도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건강관리를 위해서 좀 쉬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피곤해갖고 이런 것도 있고요. 또 오랜만에 어, 잠을 며칠 안 잤더니 또 코피도 나고 피곤해요. 눈도 찌끈찌끈하고. 그런데 또 유튜브 활동 열심히 안 하면 또 그것도 별거 아니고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뭐 잠 안 자고 뭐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열심히 하루에 어, 요즘 시, 어, 같은 시기에는 뭔가를 하면 한 사람이라도 보고 듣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또 보람도 느끼고 행복할 수도 있죠. 제가 게으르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. 일본말로 나마케 모노라고 그럽니다. 나마케 모노, 게으름뱅이라고 그러죠. 한국말로도 그런데 게으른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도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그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중간적인 입장에서 어, 점을 봐라 이렇게 특히나 정치인들 갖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죄송하지만 저는 이쪽도 이쪽도 아닙니다. 가운데도 아니에요. 때에 따라서 좋은 말이 있으면 좋은 걸 선택을 해갖고 들어도 보고 어, 그, 아, 진짜 잘한다 싶으면 응원해 줄 수 있는 거, 이런 마음이 국민된 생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한쪽으로 너무 치우쳤다고 생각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꼭 뭐 이렇게 제가 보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뭐, 뭐 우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뭐 어떤 걸 생각해도 좋습니다. 여러분 편하게, 편하게 생각하시고요. 오늘은 어떻습니까? 지나친 거 안 좋다. 광신자들이 어, 지도자를 망치는 겁니다. 훌륭한 리더자를 망쳐놓는 거 뭡니까? 어, 광신자들이에요.
내 거라고 생각하고 나만을 위해서 뭐 생각하고 이렇기 때문에 종교인을 망치는 건 뭡니까? 많은 신자들이 망치게끔 돼 있어요. 너무 지나쳐서는 안 돼요. 그래서 광신자들의 행태 요거 정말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설득해 갖고 그런 쪽으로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저 요즘에 뭔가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그 중에서 한동안 어 부적 같은 거 뭐 작품 활동에 좀 게을렀어요. 그래갖고 다시 또 게을렀다고 말하기는 어렵고요. 그걸 조금 그쪽 말고 열심히 기도만 하고 상담하고 이런 것만 했는데 다시 그쪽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이런 거는 저기 그 한지에다가 일반 한지 같은 데다 이제 색깔을 들였는데 이거 빨간색 어때요? 이야, 이거 진짜야. 한국 한지보다는 굉장히 비싼 편이고요. 어, 약간 이렇게 보면 가격은 좀 비싼데 일본 게 질이 좀 틀려요. 이건 뭡니까? 한국 거예요. 한국 거. 한국 거 핑크색이에요. 핑크색인데 질 자체를 봤더니 조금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작업도 하고 지금 어떤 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. 모르는 게 있으면 뭔가 배우면 즐겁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고 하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생각 자체를 조금 여유 있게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. 꽃으로 보면 뭐가 좋아요? 해바라기 꽃. 해바라기 꽃은 잎새기가 동서남북 사방으로 쫙 돼 있죠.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? 태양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마음을 좀 넓게 쓰시고요. 한쪽으로 치우시, 치우치신 분들은 생각을 조금 바꾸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는요 생각을 바꾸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광신자가 사람들을 망친다. 너무 지나쳐서는 안 좋다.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진중권 씨도 뭐 멋진 진보라고 생각합니다. 나는 진보라고 하더라도 좌파라고 하더라도 진중권 씨 같은 사람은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. 누가 또 있습니까? 어떤 분들은 김동길 교수, 교수님 보고 뭐 극우다 이러는데 무슨 극우예요. 많은 지식인이지 똑바로 볼 수 있는 혜안을 갖고 있는 지식인이라 생각합니다. 좌판에 우판에 중도에 참 복잡합니다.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러나 음, 뭘 안 좋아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どうもどうも。